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선고된 헌법재판소 주요 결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육군훈련소 내 종교행사 참석 강제 사건 이렇게 되어 있죠. 헌법재판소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재판관 육 대 삼의 의견으로 위헌임을 확인하였다. 어떤 것이냐면 피청구인 육군훈련소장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일 청구인들에 대하여 육군훈련소 내 종교시설에서 개최되는 개신교, 불교, 천주교, 원불교 종교행사 중 하나에 참석하도록 한 행위. 이 행위가 청구인들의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다. 이렇게 해서 위헌하기, 위헌임을 확인하였다. 자, 사건 개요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청구인들은 어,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인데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 날 육군훈련소에 입소했다. 논산에 입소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까지 이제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있는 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기초군사훈련, 어, 일 주차였죠. 어, 요때, 음, 유월 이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 어, 이제 분대장이죠. 육군훈련소 분대장이, 어, 개신교, 불교, 천주교, 원불교 종교 행사 중 하나를 선택해서 참석해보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자 청구인들이, 어, 어느 종교 행사에도, 어, 참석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밝혔는데, 분대장이, 어, 다시 한번, 어, 생각해보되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다시 와서 불참 의사를 확정적으로 밝혀라 이렇게, 음, 말을 하였고, 청구인들은, 어, 재차 불참 의사를 밝히지는 않고, 어, 종교 행사에 참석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 다음에 청구인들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일, 어, 청구인들의, 에, 청구인들이 유월 이일 피청구인이, 에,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였다. 그리고 정교분리 원칙에, 에, 위반된다. 아, 피처, 어, 이런 주장을 하면서, 어, 음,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이네요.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 이십삼일 날, 어, 법원 심판을 청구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심판 대상은, 어, 피청구인 육군훈련소장이죠. 피청구인, 피청구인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일 청구인들에 대하여, 음, 육군훈련소 내 종교시설에서 개최되는, 음, 개신교, 불교, 천주교, 원불교, 어, 네 가지 종교의 하나, 아, 중에 하나에 참석하도록 하여라. 이런, 어, 이 사건 종교 행사 참석 조치 이렇게 간략히 부르는데, 이것이 청구인들의 기본권을 침해하는가, 이것이 심판 대상이 되었습니다. 결정 주문은, 어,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다. 그래서, 어, 위헌임을 확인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유를 보면은, 어, 일단 적법 요건에 대한 판단을 보면, 자, 이 사건 어, 종교행사 참석 조치는 어, 피청구인 육군훈련소장이 우월적 지위에서 청구인들에게 일방적으로 강제한 행위다. 그래서 어, 이걸 뭘로 봤냐? 권력적 사실행위다. 그래서 권력적 사실행위는 헌법소원 심판 대상이 되죠. 그렇게 해서 심판 대상이 된다. 그 다음에 심판의 이익을 인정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미 어, 훈련이 종료가 됐죠. 육군훈련소에서 어, 퇴소를 했단 말이죠. 그렇지만 어, 이미 종료된 행위나 반복 가능성과 헌법적 해명의 중요성을 고려할 때 계속 반복되고 있고 훈련소에서 계속 이러한 행위들이 반복되고 있고 이것은 헌법재판소가 한번 어, 짚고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이것도 어, 종료된 행위나 심판의 이익을 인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본안 판단으로 넘어갔는데, 자, 먼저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는가를 보면 음, 제한한다 이렇게 되었죠. 어, 그래서 어, 이 사건 종교행사 참석 조치로 어, 인해서 어, 청구인들의 내심이나 신앙의 실제 변화가 있었는지 여부와는 무관하게 어, 종교행사를 참석했지만 신앙의 변동이 없었죠. 어, 그렇다 하더라도 어, 종교시설에서 개최되는 종교행사에 참석을 강제한 것만으로 청구인들이 신앙을 가지지 않을 자유, 신앙을 가지지 않을 자유와 종교적 집회에 참석하지 않을 자유, 어, 종교를 가지고 어, 가지려고 하는데 국가가 방해했다는 것이 아니고 종교를 가지고 싶지 않은데 국가가 어, 가지게끔 그런 유도를 했다. 그래서 참석하지 않을 자유를 제한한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국가의 종교에 대한 중립성 위반과 종교 분리 원칙 위배 여부에 대해서 어, 그렇다 이렇게 판단했죠. 어, 이 사건 종교 행사의 참석 조치는 어, 어, 국가의 종교에 대한 중립성을 위반하고 어, 국가와 종교의 밀접한 결합을 초래하여 종교 분리 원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판단하였습니다. 어, 어, 종교에 대한 중립성을 위반했다. 이것은 뭐냐면 어, 육군훈련소장이 종교를 네 개만 음, 승인한 거죠. 어, 천주교, 개신교, 불교, 원불교 이렇게 네 개 종교만 승인을 하고 장려했다. 그 네 개 종교만 선택권을 주고 그 중에 하나 참석해라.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은 종교가 우리나라에 이 네 개만 있는 건 아니죠. 타 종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 다른 종교를 차별해서 특정 종교를 우대한 것이다. 이래서 어, 중립성을 위반하였다. 국가가 이렇게 판단하고, 두 번째는 어, 종교 분리 원칙에도 위반되었다. 어, 국가와 종교의 밀접한 결합을 초래한다는 점에서 종교 분리 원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종교의 자유 어, 침해가 되었느냐, 어, 결론적으로 침해되었다 라고 판단했습니다. 어, 이 사건 종교 행사 참석 조치는 군에서 필요한 정신 어, 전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기보다는 이런 의도를 갖고 처음에 종교 행사를 어, 지원을 했겠, 했겠죠. 그렇지만 헌법재판소가 보기에 이걸 어, 정신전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기보다는 오히려 반감이나 불쾌감을 유발한다. 반감이나 불쾌감, 종교를 종교행사에 참석하고 싶은데 억지로 참석해야 된다는 이런 반감, 불쾌감을 유발하여 오히려 역효과가 어, 나타난다.
그리고 어, 정신 전력을 강화하려면 어, 종교적 수단 말고도 어, 윤리교육 등 어, 다른 대안도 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종교만 정신 전력을 강화하는 건 아니다. 대안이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이런 여러 사정을 고려하면은 이 사건 종교 행사 참석 조치는 과잉 금지 원칙도 위반, 위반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청구인들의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다. 이렇게 판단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삼 인의 반대 의견이 있었죠. 어, 최종적으로 어, 이런 결정이 났고 어, 육군훈련소에서 종교행사 참석 거부는 앞으로 어, 참석 강제는 앞으로 일어나지 않게 되겠죠.